두 번째로 만난 책은 CUP 출판사에서 나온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서입니다. 바울은 신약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죠. 기독교가 지중해 세계 전체로 퍼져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공헌을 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에 관한 이야기는 사도행전과 다양한 서신서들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책은 그런 성경의 자료들을 조합해서 바울의 행적을 재구성한 책입니다. 이 책의 특징은 이 재구성 자체를 도시들을 중심으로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첫 장은 다메섹, 두 번째 장은 다소 하는 식으로 그 행적의 주요 거점에 관한 역사적 소개를 하고 그곳에서 바울이 했던 일들을 모아 설명하는 방식으로 구성됩니다. 덕분에 살짝 연대가 뒤섞이기도 하는데요. 책 제목처럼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간다는 기획이니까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책으로 연대기 시리즈 부록 콘텐츠를 하나 만들고 있습니다. 이 책을 중심으로 하고 다른 책들도 함께 참고하고 있는데요. 조만간 구름책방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